나만 없어. 살림여왕의 깔끔 비법 인기 트롤리 행거 삼 종 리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, 바로 이 까사마루 오브 트롤리 행거입니다. 이 행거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데요. 이 단 수납 공간이 있어 옷은 물론 다양한 소품도 정리하기 정말 편리해요. 바퀴가 있어서 이동도 쉽고 청소할 때도 한층 더 간편해지니 너무 좋더라고요. 튼튼한 철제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조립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공간 활용도가 높고 디자인까지 예쁜 이 행거 정말 추천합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놓치지 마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, 바로 이 포인티움 이동식 행거 이 단 수납 트롤리. 정리정돈이 힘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고 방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답니다. 이동식이라서 바퀴가 달려있어 청소할 때도 쉽게 옮길 수 있어 너무 편리해요. 이 단 구조로 다양한 물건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서 옷이나 액세서리를 정리하는데 완전 유용하죠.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췄으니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깔끔하고 실용적인 이 트롤리로 방을 정돈하고 싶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, 바로 이 라이크하우스 스노우 멀티 트롤리 행거입니다. 아기 옷이 점점 많아지면서 고민하던 중 발견했는데 디자인이 정말 귀여워서 구매했어요. 조립도 어렵지 않아서 삼십 분 만에 뚝딱 끝냈답니다. 화이트 톤이라 깔끔하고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이동할 때 바퀴가 있어서 청소하기도 편리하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 아이가 크더라도 계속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행거 하나로 아기 옷 정리가 한 번에 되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합니다.